노분도 A라는데 노분도 가볼까?
일곱 명의 새로운 상대입니다.
토큰 나이스. 일 턴에 가장 중요한 거. 뱀눈 주사위 몇 나왔는지 봐야 돼. 사 나왔다. 잘 나왔네. 아, 주사위 삼 이상 안 나왔으면 진짜 기깔나게 놀리려고 했는데, 아, 진짜 누구보다 잘 놀릴 자신 있었는데, 아, 너무 아쉽다. 천함 안 나왔대요. 아파.
강해질 수 있었죠. 어, 아, 비밀이고요.
아.
나 일 인 군대.
레벨 up!
어, 빨리 해라. 아, 진짜 이 자식 고민하다가 하네. 아, 어, 빨리 했으면 안 샀지. 아니, 안 냈지. What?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능력치 증가. 소환 개빡센데? 까짓거 해보죠 뭐. 소환해볼게요 제가. 언데드여 주인의 부름에 응답하라. 소환. 오, 소환되는 거긴 해. 언데드여. 오,
일어날 준비 끝났다.
매턴 소환 세 개. 그럼 몇 턴에 깨지? 삼, 사, 십이. 음... 중간에 사서 내는 것까지 포함하면 팔 턴에 깨나? 조금 늦긴 하네. 아, 저 탈핵 일 회 기물인 게 어색해.
일어날 준비 끝났다.
능력치 증가 같은 거 부럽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야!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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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석유도 빨고 싶은데? 사발도 보고 싶은데 이거 어떡하냐? 유선은 석유 영능을 누르라. 마렵긴 해. 사발이 좋은데? 일단 석유 영능 눌러. 모르겠다. 잠깐만, 잠깐만. 이거, 이거 발견 보고 거기에 따라서 영능 눌러야 할 것 같은데? 뭐 팔든지.
반짝이.
오, 석유 두 배로. 석유는 못 참겠다 진짜로.
세나리우스 계속 거라. 돈 마구 늘려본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하나, 둘, 셋, 넷. 얘가 세긴 한디.
작은 하수인이라도 승패를 결정지을 수 있는 법이죠.
세게 세게 가죠. 뭔데캐 아니야? 턴끈 멀록덱, 핸드 멀록덱. 그냥 멀록밖에 없는 거 같냐 왜?
저번에 어떤 죽음의 기사에게 음료를 대접했는데, 아 글쎄 손을 대시자마자 음료가 얼어붙더라니까요.
용족은 해적이 없네. 기계나 멀록? 기계나 멀록 해야 되겠네. 음. 야, 이거 황금 만들었어? 아, 재련실?
준비 끝났다.
오 점 오 퍼센트로 패배하는 남자. 나이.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겪기 마련이니까요.
아, 근데 업은 해야 하는데? 어퍼 이거 사, 사고 오발은 해야 돼.
반짝이.
아. 오발에 꽝이 하나 추가됐어. 지우고? 졸라 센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졸라 세! 이거 믿고 그냥 대기 업해! 육 렙까지 일시불이야. 쭉쭉 가버려 그냥. 확실히 세긴 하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석유 한 번 더? 석유 한 번 더 vs 뽀로로. 석유 업, 업하긴 해야 돼서 이거 한 번밖에 못 쓰는데? 잠깐만, 에, 어, 에. 뒤질 때까지 석유 빨게요 그냥. 잠깐만, 이것 뜨면 근데 정거목 떴을 때 활용 가능한데 육 렙에서? 균류학자 안 나오고 정거목부터 떴을 때 활용이 가능해. 아, 그냥 당장 일단 이득부터 봐. 에라이 뽀로로. 난 어렸을 때부터 뽀로로 좋아했어요 그냥.
뽀로로가 최고야. 노는 게 제일 좋아. 친구들 모여라.
다 내 손에 달렸어.
대게 사렙 가면 불안이다. 불안해 버렸어 이 자식. 넌 불안의 자격이 없다. 넌 나가라. 십오 대 엠슛? 시간 조작인데 누가 가면을 하냐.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시간 조작 고를걸.
아주 좋습니다.
홀로그램 방랑자 제발. 제발 홀로그램 방랑자.
어?
What? What? 오잉? 석유 슬슬 졸업할까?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돈이 애매한디? 이걸 써버리면 석유가 이제 못 써버려. 닭이 세트를 쓰지 말까? 아니, 석유를 졸업하자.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이번 턴에 세게 가자 그냥. 아, 석유 못 포기하겠어. 졸업 안 해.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에이 몰라. 우리 평생 석유야. What? What? 플러스. 오.
이게 무슨 일이야?
상당히 세신데? 나이.
패배해도 죽지만 않으면 더 강해질 수 있습죠.
뽀로로? 다시 한번 뽀로로? 일단 석유를 빨아.
어?
그냥 바르는 게 낫겠는데? 홀로그램 방랑자 한생 질풍은 진짜 고튼데요?
꿈꾸는 건 자유죠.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보여드릴까요?
지금은 사라진 환생을 달 수가 있다고? 이거 못 막습니다. 가보자 가보자. 고점을 세카이로 가보자. 기계네.
건투를 빌게요.
다용도 드론 내놔. 그거 너가 쓸 물건이 아니야. 아, 못 싸웠다. 오른쪽 대라. 오! 다음 조. 이 맛이 아닌데. 아.
힘든 싸움이었나요? 잘 추스르고 다시 해보시죠.
제약석이요? 쓸 일이 있나? 석유는 이제 졸업하자 진짜로. 다용도 드론 슛?
실망스럽게 그지없.
다용도 드론 슛?
어?
What?
꿈꾸는 건 자유죠.
슉슉슉! 이 맛이 아니야. 주문이 복사가 된다. 다용도 드론. 어, 다용도 드론 슛! 이 맛이 아니, 다용도.
갖추고 일어나.
What?
꿈꾸는 건 자유죠.
오.
쌉니다. 싸요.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이거 어떡하냐? 몰라!
건투를 빌게요.
어, 근데 파밍이 지려.
화음 너무 달고 이제 천재기계 시작하겠습니다. 예. 차근차근 다시 시작해. 십오 댐 슛. 큰 거 온다. 진짜. 납치용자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아, 여기 센데? 천재 못하겠다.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뭐? 바보라고? 바보라고 하는 사람이 바보다. 오. 어! 바보다. <laughs> 이건 진짜 바보다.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연주하세요.
어, 잠깐 잠을 줬다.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드라칼이 다양도 드론 상향돼가지고 은근 쓸만해. 플러스 이 일이야. 이게 천재기가 아니라서 다양도 드론 빨로 성장해야 돼요. 안돼, 내 딱드론. 이거 무조건 이겼죠? 예, 덱트가 윙윙거리는 수호자로 증가하는 공격력을 계산을 못하더라고. 팔 댐 슛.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했군요.
네, 상향 먹었어요. 원래 플러스 일 일이었는데 플러스 이 일 됐어. 어, 은근 크긴 해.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요렇게 가보죠. 상대도 기계야.
이대로 계속 가시죠.
리로이 제발 해줘. 공격력 증가 밈? 오. 아이고 교환비가. 오케이 오케이. 진짜 기계는 나야. 넌 나가 있어 이 자식아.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프레이야께서 절 인도하십니다.
드론 나이스.
령발견.
좋은데요?
어?
마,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마, 망가지지 않았으면 그래도 고쳐.
난 참 멋지다니까.
압축하며 연주하세요.
마침 필요하던 하수인이군요.
엘사가면 못 쓰겠는데?
하수인은 줄었지만 골드를 확보했군요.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안돼 닭트론! 도발 다 없애면 닭트론이 너무 위험한데. 만말추 끝배치가 마음에 안 들었던 건데 그냥 도발 걸고 가운데 놔둬도 되겠다. 해적이 없어가지고.
소질이 있으시군요.
아, 황금 닭트론 떴다! 야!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못 집을 듯? 도발 어디 갔는데? 어, 여기 있네. 황금 닭트론 들어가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가보자 가보자! 극락의 세카이로 가봅시다.
분명 이기실 수 있을 거예요.
What? 폭파범 병장님을 조심하세요. 상관없어.
어차피 이긴다. 오! 마! 마구쳐라! 오! 아! 어. 크소! 이게 지네. 닥트론 잘려가지고. 황금 닥트론이 잘렸어. 에. 아깝다. 아무튼 요런 기계 활용하는 닥트론 덱도 있다. 번뜩이는 상인 황금 됐으면 더 셌겠죠? 이게 좀 핵심이 윙윙거리는 수호자. 예, 공격하는 얘를 닥트론에게 많이 발라주라. 그리고 드라카리 팔고 기계만 썼으면 확실히 이겼는데 내 판단을 잘못했다. 이런 덱이 있습니다.